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룻을 발견한 기업 무를 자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이 말은 우리 모두는 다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원수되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증명해 보여주셨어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법 중에 기업 무를 자, 속량제에 대해서 했던 거 기억나지요? 자, 나오미는 룻에게 자신이 속량되기를 바란다는 것을 보아스가 알도록 어떻게 하라고 말해줬어요. 뭐죠? 보아스가 있는 곳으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룻은 보아스가 일을 마치고 쉴 때까지 기다리려고 타작 마당에 갔어요. 그래서 일꾼들이 모두 쉴 곳을 찾아간 후 주위가 조용해지자 보아스가 누운 곳으로 갔어요. 그래서 룻은 보아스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보아스의 발치에 누워 기다렸어요. 얼마 후에 보아스가 잠에 깨 이렇게 말했어요. 너 누구냐? 그 물었어요. 그 룻은 저는 룻이에요. 당신이 우리 가문의 기업 모를 분이기에 이곳에 왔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보아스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바라오. 당신이 원하는 건 모두 해줄 것이요. 라고 얘기해 줬어요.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땅을 기꺼이 사고 또 룻과도 기꺼이 결혼하려고 해요. 룻을 속량하려는 보아스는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 생각나게 해요. 오늘 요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이방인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어떤 죄도 짓지 않으시고 완전하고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를 속량할 수 있는 단 한 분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에게 다시 사드릴 수 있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속량자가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 대신 예수님이 기꺼이 죽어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시는 일은 보아스가 룻에게 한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더욱 놀란 일이에요. 보아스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기꺼이 하려 했어요. 그러나 보아스는 먼저 해결해야 할 다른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룻에게 말했어요. 내가 당신의 친족이라는 것은 사실이요. 그러나 당신에게 더 가까운 친족이 있소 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을 사랑했지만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보아스는 먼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세요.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 방법대로만 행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이 순종으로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지만 때로는 여러분은 순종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다를 때가 있고요. 또 여러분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되는 일에 순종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예를 들어서 동생이 뭐, 어, 장난감을 달라, 달라고 한다든지 놀아줘, 놀아달라고 했을 때 양보하기가 쉽지 않아요. 또 학교에서 어, 준비물을 챙겨오지 못한 친구와 내 것을 나눠 사용한다는 것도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순종하기 어려울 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과 똑같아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대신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셨던 것을 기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보일 수가 있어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오늘 밤은 여기서 기다리시오. 야, 이른 아침에 내가 다른 친족에게 말해, 말하겠소. 만일 그 사람이 당신의 기업을 무르겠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소. 그러나 만일 그가 당신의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하면 내가 하겠소. 라고 했어요. 룻은, 룻은 보아스가 하라는 대로 이른 아침까지 거기서 기다렸어요. 룻이 집으로 떠나기 전에 보아스는 룻의 겉옷을 펼치게 한 후 거기다 곡식을 담아주며 나오미에게 가져가라고 했어요.
룻은 나오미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 서둘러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어머니, 보아스가 어머니에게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이 곡식을 다 저에게 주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나오미는 보아스가 보내준 선물을 보고 자기들을 도와줄 거라는 것을 알았어요. 나오미가 얼마나 기뻤겠어요. 내 딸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잠잠히 앉아서 보자꾸나. 보아스는 하기 시작한 일이 끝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이 타작마당을 떠나자마자 곧바로 베들레헴 성 안으로 가서 다른 친족을 찾으러 갔어요. 베들레헴 성문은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었고 또 이 성문 앞에서는 모임까지도 가졌던 풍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일에 누군가를 찾고자 한다면 이 성문 앞에서 기다리면 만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보아스는 베들레헴 성문으로 갔어요. 보아스는 자신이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행동했어요. 우리는 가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정직하지 않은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이 순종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생각이에요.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어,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나타낼 수 있어요. 동생에게 양보를 한다거나 같이 놀아주거나 또한 준비물이 없는 친구에게 기꺼이 여러분이 나눠줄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세요. 자신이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다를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꺼이 따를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세요. 하나님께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하세요. 보아스가 성문에 앉아 기다리자 그 친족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그를 불렀어요. 이보게, 여기 앉아보게. 아마 이 친족은 나를 왜 부르지? 궁금했을 거예요. 또 보아스는 베들레헴 성읍 안에서 열 명의 장로를 불러 앉게 했어요. 이 당시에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에 열 사람이 같이 듣게 해서 증인이 되게, 되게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풍습이었어요. 모두가 다 주의 깊게 듣자 보아스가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친족 엘리멜렉에게 속한 기업을 물을 자를 찾고 있어.
그러므로 당신이 그 땅을 속량할 권리가 먼저 있는 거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 이 말 들은 이 친족이 그럼 내가 속량하겠소? 라고 얘기했어요. 보아스는 자기가 속량하고 싶었으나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옳은 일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정직하게 먼저 더 가까운 친족에게 속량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친족 속량자에 대한 법을 좀 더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친족이 그 땅을 사서 그 가문이 보존되기를 바랐을 뿐만 아니라 그 친족이 죽은 친족의 아내와 결혼해서 그 사람의 이름이 그 가문에서 이어지게 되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당신이 밭이나 땅을 나오미에게서 살 때 엘리멜렉의 죽은 아들의 아내인 룻과도 결혼하여 그 가문이 계속 이어지게 해야 하오 라고 얘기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룻과 결혼하면 이 땅은 이 친족의 땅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 룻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이 아이는 자기의 아이가 되지 못하고 룻의 남편 그 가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땅과 모든 재산은 아, 자기가 결혼해서 낳은 아이에게 다 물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께 될 수가 없어요. 이때 열 명의 장로들은 이 친족이 어떤 결정을 할지 기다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나는 속량하지 않겠소 하면서 신발을 보아스에게 주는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신발을 준다는 것은 난 당신의 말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친족이 건네준 신발을 보아스가 받았어요. 그래서 드디어 보아스가 룻의 속량자가 된 거예요. 열 명의 장로들이 증인이 되었고요. 보아스가 그 다른 친족의 신을 들고 열 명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의 모든 것을 내가 나오미에게서 사고 또 죽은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과 결혼하겠소. 여러분이 오늘 내 증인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열 명의 장로들이 우리가 증인이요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또 룻을 축복하시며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베들레헴에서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때문에 룻과 보아스의 이름이 성경 말씀의 일부로서 기록되어졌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성경에 쓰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보아스에게 축복했을 때 보아스는 그 말이 어떻게 자신과 룻에게 이루어질지 알진 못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세요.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오 장 구 절 말씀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겠나요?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겠어요? 그래요. 이번 한 주 동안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여러분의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 보이세요. 아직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친구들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그리고 천국에 계신 그 예수님을 이 시간에 믿으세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신 속량자이신 예수님을 꼭 믿어 구원받으세요. 이미 속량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이번 주 한 주 동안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을 나타내 보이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속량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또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보이라고 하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우리도 보여주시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